준현아, 핑크 왕자. 아이고, 아이고, 두드리면 안 돼. 두드리면 안 돼. 그럼 여기 영영 올 수 없어. 준현아, 준현이가 좀 얌전해지고 순둥순둥해져야 새 아파트에 올 수 있단다. 여기 한번 가보자. 여기 통로. 어머, 이거 볼 때마다 신기해. 어쩜 이렇게 통로가 길까? <laughs> 개미굴 같다고 그랬는데 여기 통로 봐봐라. 끝도 없어, 이 통로. <laughs> 이 통로를 지나서 뛰면 안 돼. 여긴 누나 방이야, 누나 방. 누나 방이고 누나 방에서 밖에 view 볼까? 누나 방에서 여기를 여기 이렇게 돌면은 누나 방에서 저기 산도 보이고. <laughs> 아유, 또 웃음 터지셨네. 웃음 터지셨어. 진이 옥수수 먹고 왔어? 응.
네.
진아, 준현이가 막 뛰어다니지 않고 바닥만 손으로 안 치면 좋은데. 아유.
근데요, 엄마, 이건 뭐예요?
그거 언니 이제 거울. 언니가 거울.
아, 뭐야? 아니, 구멍인 줄 알았네.
구멍인 줄 알았어요? 또 가자. 뛰지 마. 갑자기 뛴다고 준현이가. 뛰면 안 돼. 그럼 아랫집에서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뛰면 안 돼. 그렇지. 살금살금 걷는 거야. 살금살금. 살금살금. 아이, 착하다. 살금살금. 살금살금.
아니, 여기, 어디로, 어디, 어디로.
<laughs> 살금살금. 집이 넓으니까 좋아. 여기저기 막 다닐 데가 많아, 준현아. 여기도 가봐야 되고 저기도 가봐야 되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이고, 아이고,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세요. 이제 그만. 끝. 끝. 지인이도 등장.
이거는 제발 돌아다니면서 먹지 마.
끝.